자, 일단 롯데자이언츠 거미손 박종윤 선수 수비 한번 볼까요? 음유, 우찌 저렇게 잡는다야. 타구가 날아오자 그대로 몸을 날리면서 잡아내고 그대로 투수에게 던집니다. 이런 수비는 투수들에게 참 고맙죠. 투수 송승준에 대한 박종윤 선수의 의리의리한 수비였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은 바람 같은 수비를 만나게 될 겁니다. 어머나, 방금 뭐가 지나갔냐? 다시 한번 볼까요? 타자가 친 타구를 그대로 박종윤 선수가 잡고 그대로 기루하던 타자를 아웃시키면서 아웃카운트 2개. 자, 이번에는 박종윤 선수의 글러브를 맞고 튕겨져 나온 공, 하지만 그대로 1루에 찜! 박종윤 선수의 환상적인 수비 보시고 계십니다. 자, 이렇게 아웃카운트를 계속해서 박종윤 선수가 책임지고 있는데요. 그야말로 투수가 소고기 한번 사줘야 되겠네요. 박종윤 선수 몸으로 맞은 글러브 그대로 투수에게 넘기면서 아웃카운트 하나 추가합니다. 자, 보시죠. 맞고 튀겨져 나온 공인데 아우, 좀 운이 좋았네요. 박종윤 선수 다시 달려가서 김사율 선수에게 패스! 이렇게 되면서 환상적인 1루 수비를 보여줍니다. 이번엔 1루가 아니라 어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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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좌익수! 박종윤 선수의 수비 폴짝 뛰어서 잡아내는 모습 보셨나요? 1루 포지션에 3명의 선수 겹치기 때문에 외야 수비를 전향한 건데 꽤 잘하죠? 박종윤 선수 외야 수비 플러스 100점! 자, 이번에는 다시 또 1루수로 돌아와서 거미손 수비를 보여줍니다. 와, 저렇게 되면 정말 타자들 맥 빠질 것 같은데요. 내가 1루수기 때문에 1루 쪽 베이스에 오는 건 허락하지 않습니다. 환상적인 박종윤 선수의 빠른 판단으로 막아낸 수비였습니다. 여러 장면들이 있지만 이 장면 빼놓을 수 없겠죠. 여러분 혹시 턱 슬라이딩 들어보셨나 몰라. <laughs> 자, 턱으로 슬라이딩하면서 잔디 냄새 한번 맡아주고 그대로 헬멧으로 이마 맞고 <laughs> 본인도 웃긴 것 같은데 자, 이렇게 영광스러운 상처 하나 남겨주시고요. 그대로 이제 다시 박종윤 선수 환상적인 수비 보여줄 타이밍입니다. 파울 타구인 줄 알았지만 저렇게 팔을 뻗어내서 1루에서 환상적인 수비 보여줬고요. 올 시즌 전반기 그야말로 외야, 내야, 타격, 수비 모두 모두 멋진 모습 보여준 박종윤 선수였습니다. 후반기에도 더욱더 빛나는 모습 기대할게요. 박종윤 선수의 top5였습니다.